자, 육십일 번 문제로 갑니다. 자, baseband를 물어보죠. Baseband의 설명으로 맞는 것은, 자, baseband 전송, 다른 말로 이제 기저대역 전송이라고 하죠. 어, 이거는 변조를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신호를 보내는 전송이기 때문에 주파수대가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신호가 갖는 원래 갖고 있는 주파수 범위다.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신호의 주파수 대역을 옮기는 것은 변조를 했기 때문에 옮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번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주파수 영역에서 신호의 스펙트럼을 이동하는 건 아니라 이 말이죠. 음. 그 다음에 변조 방식을 쓰는 건 아니에요. 변조를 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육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기저대역 전송에 전송부호가 갖춰야 될 조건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을 골라라 그랬어요. 전선 대역폭이 압축되어야 한다. 대역, 전송 대역폭이 압축돼야 된다. 예, 일단은 뭐 그런갑다 하시고 넘어가시고, 전송 대역폭은 좁을수록 좋으니까 그걸 압축돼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갑다 하시고, 디씨 성분은 포함되면 안 되죠. 포함돼야 한다. 이거 틀렸죠. 확실하게 이렇게 이 번이 틀려졌잖아요. 음, 고를 수가 있어야 되죠. 그다음에 동기 정보가 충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에러의 검출 및 정정이 가능해야 되죠. 그 다음에 부호열이 짧아야 되고요. 만들기가 쉬워야 돼요. 그 다음에 투명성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부호는 되고 어떤 부호는 안 되고 이런 제약성이 많으면 안 된다는 것을 투명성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육십삼 번으로 갑니다. 다이코드 전송부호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다이코드 부호가 이제 에, 라인 코딩 하는 부호 중에서 특별한 코드로 시험에 잘 나오고 있어요. 이 다이코드 전송 부호는요, 영에서 영으로 간다든가 일에서 일로 갈 때는 에, 전위가 영 볼트입니다. 그러니까 영에서 영으로 간다든가 일에서 이로 갈 때는 영 전위예요. 근데 만약에 일에서 영에서 일로 가면 플러스 전위가 됩니다. 일에서 영으로 변할 때는 마이너스 전위가 돼요. 그래서 영에서 영으로 간다든가 일에서 일로 갈 때는 영 전위가 되고요. 영에서 일로 갈 때는 플러스 전위, 일에서 영으로 갈 때는 마이너스 전위. 헷갈리지 마시라겠죠. 영에서 일로 갈 때는 올라가는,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전위. 일에서 영으로 가는 거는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외우시면 안 헷갈린다 그랬어요. 그게 다이코드 전송 부호 방식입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이 번이 틀렸네요.
자, 육십사 번으로 갑니다. 다음 중 이원 전송 부호인 non return zero입니다. 영으로 돌아오지 않는 방식이죠. 설명으로 틀린 거 그랬네요. 영 전압으로 돌아오지 않죠. non return zero 아닙니까? 음. return zero에 비해서 대역폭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예, 주파수 대역폭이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return zero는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대역폭 소모가 상대적으로 많죠. 음. 그 다음에 직류 성분이 존재할 수 있어요. 이것에 비해서, return zero에 비해서 영으로 돌아오지 않으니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일의 입력 신호 펄스를 양전압과 음전압으로 양과 음을 교대로 처리한다. 일을 하나의 부호만 쓰는 게 아니라 양쪽 부호를 쓴다. 그래서 이거를 bipolar다 이런 말을 쓴다 했죠. 그걸 두 개 쓴단 말이에요. 하나를 가지고. 그래서 bipolar다. 예, 그래서 쌍극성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쌍극성. 음, 쌍극형이다 이렇게 합니다. 예? 또는 쌍극성 이렇게 말합니다. 예, 다른 말로 이제 에이엠아이라고 더 하죠. 음, 얼터너티브, 교대로, 마크, 마크라는 것은 일을 말하고 스페이스는 영을 말한다 했어요. 디지털에서. 그래서 일을 교대로, inversion입니다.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 역으로 바꾼다는 뜻이죠. inversion이라는 것은 역으로 바꾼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교대로 일을 역으로 바꾼다. 그래서 에이엠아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은 어, bipolar, 에이엠아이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육십오 번 문제로 갑니다. 자, 기저대역 전송 방식에서 다음 그림의 전송 방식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 딱 보니까 영일 때는, 영일 때, 영, 자, 영일 때, 영에서 일로 가는 순간에 영에서는 데이터 변화가 생기는 거죠. 음, 이게 영에서만 데이터 변화가 생기네요. 자, 영에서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영에서만 데이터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일은 데이터를 유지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영일 때만 데이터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일일 때는 그대로 유지하는 겁니다. 영일 때만 데이터 변화가 일어나고요. 또 영일 때만 데이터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영일 때만 데이터 변화가 일어나고 일일 때는 데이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런 방식을 차분 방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자, 육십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이냐 그랬어요. 일은 하나의 펄스폭을 두 개로 나누어서 반 구간은 양이고 나머지 구간은 음이에요. 그리고 영은 일과 반대편으로 쓴다. 그러니까 하나의 펄스 구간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좀 일이다, 영이다 그러면 일을 반주기만 이렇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표현했다 그러면 영은 플러스에서 반주기를 마이너스로 돌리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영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면 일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바꿔서 한다는 거예요. 이런 방식을 뭐라고요? 맨체스터 펄스라고 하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기저대역 전송 방법이 아닌 걸 골라라. 라인 코딩 방식이 아닌 걸 고르시면 되는 거죠. 어, 라인 코딩 하는 방법에 return zero 방식이 있었고 non return zero 방식이 있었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예, bipolar 방식도 방금 전에 일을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 이런 방식도 있었죠. 근데 캐리어를 이용하는 방식이라는 것은 캐리어가 뭐예요? 반송파를 이용한다는 것은 변조를 하는 방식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팔 번으로 갑니다. 데이터를 변조하지 않는 상태, 즉 직류 펄스의 형태 그대로 전송하는 return zero라든지 non return zero라든지 에이엠아이, 다른 말로 bipolar 방식이라고 하죠. 맨체스터, 씨엠아이 등의 방식이 사용되는 전송 방식을 뭐라고 하냐. 이거 다 이제 라인 코딩 방식들 아니겠습니까? 기저대역 전송에 쓰이는 라인 코딩 방식들이에요. 답은 삼 번이 된다 하는 거죠. 자, 육십구 번으로 갑니다. 다음 중 기저대역 전송에서 쓰는 어, 전송 부호가 갖춰야 될 조건으로 틀린 거 그랬네요. 전송 대역폭이 넓어야 됩니까? 좁아야 돼요. 음, 그 다음에 전송 부호의 코딩 효율이 양호해야 된다. 맞는 거고, 타이밍 정보, 동기 정보가 충분해야 되죠. 디씨가 포함되면 안 됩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자, 칠십 번으로 가죠. Baseband 전송 방식의 설명으로 다음 중 틀린 것은 그랬네요. 반송파가 없는 무변조 전송이다. 그렇죠. Baseband는 반송파 필요 없죠. 자, 이 번 신호전력 스펙트럼이 고주파 대역에 있는 게 아니죠. 변조를 하면 이제 주파수가 높아지지만 변조를 하지 않는 것들은 주파수대가 낮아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 틀렸고요. 아날로그와 디지털 신호 모두의 사용이 가능한 방식이 이제 baseband 전송이라고 했어요. 근데 주로 디지털 전송에 많이 이용되더라. 아날로그는 이제 변조를 하지 않고는 그렇게 이제 멀리 보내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주로 디지털 전송에 쓰는 방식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예, 아날로그도 쓸 수는 있다는 거죠. 쓸 수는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Baseband 신호는 에너지의 대부분이 디씨 근처 내에 있는 신호를 만다. 맞죠? 음. 예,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십일 번 문제입니다. 각 펄스에 대한 직류 성분은 제거한다. 디씨는 제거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동기 유지라든지 타이밍 정보를 말하는 거예요. 전송 대역폭을 줄이는 방법으로 bipolar 방식과 맨체스터 방식을 결합한 방식, 뭡니까? 씨엠아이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bipolar 맨체스터 씨엠아이는 디씨를 차단하는 부호다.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다음 중 디씨를 억압한다 또는 디씨를 차단하는 부호가 아닌 걸 골라라. 아주 옛날에는 엄청 잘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칠십이 번 문제로 가죠. 다음 중 디지털 전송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신호를 변환하지 않고 전송하는 방식이 baseband 전송이죠. Baseband 전송 방식은 전송 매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하여 전송 거리가 짧다. 그렇죠. 변조를 하지 않으면 다중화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원거리 전송도 불편하고요. 세 번째, baseband 전송은 반송파의 진폭이라든지 반송파의 주파수 등 어, 이용해서 변환하는 전송 방식이다. Baseband 전송이 아니라 뭐, 뭐가 될까요? 광대역 전송이 그러겠죠. 광대역 전송이 반송파의 진폭이나 주파수나 위상 등등에 실어 보내는 전송을 말하는 거죠. Baseband 전송은 있는 그대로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은 틀렸습니다. 야, 동축 케이블은 baseband와 아, 그 다음에 broadband와 baseband 전송에 모두 사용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자, 다음 중 디지털 변조가 아닌 거 그랬네요. 대표적인 디지털 변조 에이에스케이, 에프에스케이, 피에스케이 있네요. 뭐 하나를 더 붙인다면 큐에이엠도 있겠죠. 자, 아닌 건 아날로그 변조가 하나 끼어 있네요. 에이엠 변조의 종류 중에 하나가 에스에스비죠. 자, 칠십사 번 문제로 어, 가겠습니다. 자, 디지털 변조에 대한 설명, 어, 의한 디지털 신호의 주파수 대역을 옮겨서 전송하는 방식을 뭐라고 하냐. 자, 디지털 변조에 의해 디지털 신호의 주파수 대역을 옮겨서 전송하는 방식. 그러니까 주파수 대역이 옮겨졌다는 것은 변조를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broadband 전송을 말하겠죠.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십오 번 문제로 가죠. 자, 다음 중 어, broadband 전송 방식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Broadband라는 것은 아, 디지털 신호를 반송파에 실어서 보내는 과정을 broadband라고 해요. 그래서 broadband 전송 방식이 아닌 것. 자, 에이에스케이, 에프에스케이, 큐에이엠 다 맞죠? 피씨엠은 아니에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십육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Broadband 변조 방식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 Baseband 전송 방식과는 상대적이다. 그렇죠? 대표적인 전송 두 가지 방식 아니겠습니까? 변조를 해서 보내느냐, 안 해서 보내냐. 이 번 디지털 신호를 가지고 반송파의 진폭이라든지 주파수라든지 위상 중 어느 하나 또는 둘이라는 것은 뭐예요? 어, 진폭과 위상을 이용하는 방식도 있었죠. 큐에이엠이라는. 그래서 둘을 변화시켜 전송하는 방식이다. 정확히 맞습니다. 에이에스케이, 에프에스케이, 피에스케이 또는 큐에이엠 변조하여 전송하는 방식 맞죠?
아날로그 신호를 가지고 에이엠, 에프엠, 피엠 변조를 하는 것을 광대역 전송이라고 하지 않아요. 답은 사 번이 틀렸습니다. 디지털 신호를 반송파의 진폭, 주파수, 위상 등에 실어가는 이런 변조를 broadband 전송이라고 합니다. 자, 칠십칠 번으로 가죠. 다음 중 broadband 전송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자, 통신 경로를 여러 개의 주파수 대역으로 나누어 이용한다. 주파수 대역으로 나누는 것은 뭐예요? 어, 에프엠이 되겠죠. 에프에스케이가 되겠죠. 에프에스케이. 음, 주파수 대역으로 나눴으니까. 그 다음에 한 회선으로 하나의 신호만 전송한다. 어, 이 하나의 신호만 전송, 이거는 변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우리가 변조를 하게 되면 다중화에 유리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번은 아닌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오디오, 비디오 등에 대한 전송도 가능하죠. 어, 오디오, 비디오 등에 대한 전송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주파수 분할 다중화 방식을 사용한다. 변조를 하게 되면 주파수대가 높아져서 대역폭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그 대역폭을 나눠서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신호를 보낼 수 있는 기술 에프디엠에 유리하게 되죠. 그래서 사 번은 맞는 거고, 그래서 칠십칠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다. 자, 칠십팔 번으로 갑니다. 다음 중 입력되는 신호에 따라 반송파의 진폭만 변화시킨대요. 진폭을 amplitude라고 하죠. A자가 들어가야 돼요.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십구 번으로 갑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변조 파형을 얻을 수 있는 변조 방식은 뭐냐? 딱 봐도 주파수는 동일한데 파의 크기인 진폭이 달라지고 있죠. 어, 진폭을 영어로 뭐라고 해요? amplitude라고 하죠. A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답 몇 번이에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어, 회로 구성이 간단하고 가격이 저렴하며 잡음이나 신호의 변화에 약한데요. 레벨 변동에 약한다. 그 이유는 뭐예요? 레벨이 변하면 진폭이 변하니까 약하게 되죠. 그래서 진폭 변조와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폭을 amplitude라고 하죠. A자가 들어가는 게 뭐예요? 일 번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에스케이는 다른 방식에 비해서 잡음에 약하다라는 거죠. 어, 전송속도 느리죠. 음. 자, 팔십일 번 갑니다. 진폭과 위상은 같은데 주파수만 달라진다는 거죠. 반송파의 주파수만 달리해서 보낸다. 주파수를 영어로 뭐라고 해요? Frequency라고 하죠. 그래서 F자가 들어가야 돼요. 에프에스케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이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변조 파형을 얻을 수 있는 변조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그랬네요. 자, 디지털 신호인데요. 일은 주파수가 높죠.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진폭은 동일합니다. 위상도 일에서 영으로 바뀔 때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위상도 고정이고, 그 다음에 진폭도 고정이고, 뭐만? 주파수만 달라지죠. 그래서 이것은 에프에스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에스케이를 그려놓은 건데 영과 일을 구분했으니까 이진 에프에스케이죠.
자, 아, 옳은 것을 골라라. 자, 일 번 정현파의 주파수의 정보를 에프에스케이 방식으로 두 가지 주파를 이용했다. 이거 답이 일 번이네요. 정확하게. 그렇죠? 예, 정현파의 진폭의 정보를 싣는 것은 에이에스케이 방식으로서 아니죠. 이건 진폭에 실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정현파의 진폭의 정보를 싣는 큐에이엠 방식으로 두 가지 진폭을 사용했다. 아니죠. 아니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정현파의 위상의 정보를 싣는 것도 또 아니죠. 피에스케이도 아니죠. 그래서 피에스케이도 아니고 얘는 에프에스케이입니다. 그래서 정현파의 진폭의 정보를 싣는 에이에스케이 방식으로 하는 것은 이거는 에이에스케이를 말하는 거고, 예, 정현파의 진폭의 정보를 싣는 큐에이엠. 이거는 이제 진폭과 뭐예요? 위상을 다 싣는 게 설명도 틀렸네요. 얘는. 그다음에 위상에 싣고 가는 것은 피에스케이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삼 번 문제로 가죠. 다음 중 정보 전송에서 반송파로 사용되는 정현파의 위상에, 정현파의 위상에 정보를 싣는 변조 방식. 위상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phase라고 하죠. 다음 몇 번입니까? 피에스케이, P가 들어가는 거. 피씨엠은 아니죠. 피씨엠은 표본화, 양자화, 부하를 거쳐가는 전송 방식이죠. 파형 부하 방식이라 그래요. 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사 번으로 가죠. 다음 중 피에스케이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그랬습니다. 디지털 신호의 정보 내용에 따라 반송파의 위상을 변화시키는 방식 정확히 맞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맞겠네요. 그 다음에 이 번 전송로에 의한 레벨 변동 영향을 심하게, 이것은 에이에스케이를 말하는 거죠. 어, 레벨 변동이 약한 것은 에이에스케이예요. 타이밍 정보 및 주파수 정보를 포함하고 있지 않다. 아니에요. 있지 않다. 틀렸죠. 그 다음에 비동기 건파 방식을 쓰지 않죠. 우리가 피에스케이와 큐에이엠은 동기식 건파만을 씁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맞겠다. 자, 팔십오 번입니다. 큐피에스케이. 예, Q는 쿼드락차의 약자죠. 어, 일명 사진이란 뜻이에요. 사진 피에스케이에서 반송파 간의 위상차. 자, 우리가 위상차를 구하는 공식. 자, 한 바퀴 뺑 돌면 삼백육십 도죠. 원주율로 이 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엠진으로 나눠준다. 사진이니까 사로 나누면 이분의 파이가 나오죠. 음, 즉 구십 도가 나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답은 이분의 파이, 일 번이 되겠어요. 음. 자, 팔십육 번입니다. 팔진 피에스케이에서 반송파 간의 위상차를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위상차를 구하는 공식은 방금 전에 살펴봤죠. 자, 이 파이를 엠진으로 나누면 된다. 그래서 이 파이를 이번에 몇으로 나누면 돼요? 팔로 나누면 돼요. 그러면 사분의 파이다. 어, 답은 삼 번이 금방 나옵니다.
자, 팔십칠 번 문제죠. 자, 이런 그림이 많이 나와요, 출제가. 다음에 회로 구성도로 동작하는 변복조 방식은 뭐냐 그랬어요. 뭐 구체적으로 보지 마시고요. 이 반송파를 위상천이를 했다는 것은 위상 변화를 시켰다는 거예요. 하나는 이쪽에다가 가하고 하나는 위상천이를 해서 이쪽으로 보낸 거죠. 그래서 여기와 여기에 쓰이는 반송파 간의 위상차를 백팔십 도로 차이를 두는 거예요. 백팔십 도 차이를 두는 거죠. 그래 놓고 합성해서 이제 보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반송파 간의 또 위상차를 또 백팔십 도로 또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위상차를 이렇게 둘로 나누는 거죠. 이렇게 둘로 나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또 위상차를 또 백팔십 도 간에 둘로 나누는 거예요. 즉 위상을 몇 개로? 네 개로 나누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한쪽 채널을 I 채널이라고 하고 다른 채널을 Q 채널이라고 불러요. 두 개의 채널이 독립적으로 구성되면서 위상차를 벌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두 단계를 거치고 나면 위상차가 구십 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진을 만드는 거예요. 사진. 위상차를 네 개로 변화시킨다라는 거죠. 그럼 사진이니까 뭐예요? 쿼드락처 약자 Q를 쓰는 거죠. 그럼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위상을 네 개로 구분하는 방식이에요. 자, 팔십팔 번 문제로 가죠. 다음 중 위상 편의변조 피에스케이 방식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 복조 시 동기건파 방식을 사용. 그렇죠. 예, 피에스케이와 큐엠은 동기건파만을 쓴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디지털 신호에 따라서 반송파의 주파수만 변화시키는 것은 에프에스케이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전송로의 레벨 변동과 오류 확률이 적다. 그래서 레벨 변동이 약한 것은 에이에스케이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레벨 변동과 오류 확률이 적죠. 그래서 가장 오류 확률이 적은 것은 큐엠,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 이런 순이죠. 자, 그 다음에 중간 속도의 데이터 전송에 사용된다. 그렇죠. 중속도예요. 예, 고속도는 큐엠 방식을 쓰죠. 음, 그래서 이 번만 틀렸네요. 자, 팔십구 번으로 갑니다. 다음 중 큐피에스케이 사진이죠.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 에, 우리가 이제 피에스케이 방식 중에서 어, 뭐 비피에스케이, 큐피에스케이, 뭐 팔 진 피에스케이, 십육 진 피에스케이 할 것 없이 피에스케이는 동기건파 방식을 쓴다 그랬어요. 근데 동기건파 방식은 에, 특히 정합 필터 같은 동기건파 방식은 신호를 키워주고요, 잡음을 줄여주는 좋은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이제 조금 가격대가 좀 비싸죠. 어, 그래서 이런 정합 필터를 쓰지 않고 우리가 이제 보낼 수 없냐라는 방식을 만든 것이 디피에스케이예요. 그래서 디피에스케이하고 피에스케이하고는 우리가 변조 기술이 전혀 다릅니다. 특히 복조 기술로 디피에스케이는 차동 위상 건파 방식이라는 비동기식 건파 방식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디피에스케이는 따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피에스케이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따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디피에스케이는 동기 건파 방식을 쓰지 않고 차동 위상 건파 방식을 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의 디피에스케이를 합성한 것이 이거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답은 일 번이 틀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피변조파의 크기는 항상 일정하고요. 그 다음에 반송파 간의 위상은 구십 도죠. 왜? 사진이니까. 사진이니까 삼백육십 도를 사로 나누면 구십 도가 나오죠. 이분의 파이가 나와요. 그 다음에 I 채널과 Q 채널이라는 두 개의 채널을 이용해서 위상차를 벌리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채널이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답은 일 번이 틀렸어요. 자, 구십 번 문제입니다. 큐피에스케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그랬네요. 심벌 오류는 비피에스케이보다 나쁘다. 그렇죠. 왜냐하면 얘는 일 비트 전송이고 얘는 이 비트 전송 아니에요. 음, 보내는 비트가 많을수록 에, 심벌 오류는 높아집니다. 오류 확률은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럼 대역폭 효율은 사다. 뭐 사도 아닐 뿐더러 단위도 틀렸네요. 예, 대역폭 효율은 어떻게 구해요? 어, 비피에스 per 헤르츠죠. 어, 이게 단위죠. 음, 비피에스 per 헤르츠. 예, 대역, 하나의 대역폭에 동시에 한 일 초에 몇 개의 비트가 전송되고 있냐. 전송 속도죠. 그래서 예, 하나의 대역폭에 예, 일 초에 몇 개의 비트가 전송되고 있냐. 그래서 대역폭분의 전송 속도가 대역폭의 효율의 단위가 됩니다. 네, 단위도 틀렸을 뿐더러 이 대역폭 효율은요, 이것을 이제 주파수 효율이라고도 하고 스펙트럼 효율이라고 하고 또 뭐 대역폭 효율이라고도 해요. 이것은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수하고 똑같습니다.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수가 몇이에요? 예, 사진은 이 비트 전송이라니까 이입니다. 이. 그래서 얘는 어, 이다라는 거예요. 사도 아니야. 이다 이 말이죠. 단위도 틀렸고 값도 틀렸고. 답은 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큐피에스케이에서 반송파 위상 간의 위상차는 이분의 파이다. 구십 도다 이 말이죠. 네 개로 나누니까 삼백육십 도를 구십 도씩 나누는 거죠. 동일한 주기를 기준으로 하면 큐피에스케이 시스템은 비피에스케이보다 두 배의 비트를 전송할 수 있다. 그죠? 얘는 일 비트 전송이고 얘는 이 비트 전송이니까 두 배잖아요. 그래서 일 번만 틀-, 아, 이 번만 틀렸다.